관중의 함성 소리가 들리고 또 해남의 일 학년 허장훈이야. 상양 일 학년 조희철, 허장훈을 막아서지만 이 미터 오 센티미터 키를 가진 거구에게 속수무책이다. 대협이 형, 해남은 어때 보여요? 신준섭이 외곽을 지배하면서 해남을 이끌고 있고 전호장이 여기저기 뛰어다니며 상대를 흔들고 특히 저 일 학년 존재감이 대단한걸? 마치 변덕규 형을 보는 것 같아. 개인 능력이 뛰어나 보이진 않지만 큰 키를 이용한 플레이에 능하고 무엇보다 자신의 역할을 잘 아는 듯해. 올해 해남은 정말 강하겠어. 윤대협은 능남의 일 학년들을 슬쩍 바라본다. 다시 허장훈과 조희철을 바라보며 오로지 능남을 위해 자라나는 싹을 밟아야겠다고 다짐하는 윤대협이었다. 신준섭, 전호장, 허장훈이 이끄는 해남은 강했고 상양의 대승을 거둔다. 결선의 시작은 끔찍했다. 전국 최고 레벨로 성장한 서태웅을 능남 선수들로 막기엔 역부족이었고 북산 일 학년 이정우는 화려한 선수는 아니었지만 팀을 위해 헌신하는 플레이가 좋았고 무엇보다 수비의 재능이 뛰어났다. 북산은 서태웅이 아닌 이정우에게 윤대협을 집중 마크하도록 했고 작전은 성공적이었다. 이정우 끈질김에 윤대협도 온 힘을 다했고 체력도 모두 쏟아부었고 윤대협의 득점은 반으로 줄었고 서태웅은 막힘없이 능남 진영을 휘저었다. 황태산은 서태웅의 상대가 아니었고 북산전 큰 패배를 당한다. 삼포전 승리. 해남전 딱 한 경기 남았다. 어쩌면 마지막 경기일지도 모르는. 저녁 무렵 근처 공원에 온 대협은 능남 농구부에 처음 왔던 때를 회상했다. 그저 그런 능남에 입단한 천재에 대한 기대감은 높았고 대협도 그 기대에 부응하고 싶었다. 자신도 있었다. 하지만 변덕규 포지션엔 이정환, 성현준 같은 센터가 있었고 황태산은 감독과의 불화로 팀을 잠시 떠났죠. 일 학년 혼자서 뭘 해보기엔 상대가 너무 강했죠. 겨우 진출한 전국대회에선 정우성이라는 큰 벽을 만나 농구 인생 최악의 좌절을 맛보기도. 나는 이런 생각을 한 적 있죠. 내가 만약 해남에 입단했다면 달랐을까? 이정환, 신준섭과 함께 전국 재패를 하는 꿈을 꾼 적도 있었고 좋은 동료들을 만난 서태웅을 부러워한 적도 있었죠. 불현듯 떠오르는 여러 잡생각들. 해남전만 생각하자. 경기 당일 능남 선수들은 한 명을 기다리고 있다. 좋아, 가보자. 능남은 강하다. 윤대협은 선수들을 모은다. 초반은 일 학년 허장훈을 몰아낸다. 능남은 경기 초반 이 미터 오 허장훈이 있는 골밑을 집중 공략했다. 작전은 성공했고 또 윤대협이야. 전호장을 돌파하고 허장훈을 앞에 둔 채 그대로 덩크. 해남 교체입니다. 무너지기 직전에 허장훈이 빠지고 해남 육 번이 들어왔죠. 분위기는 계속해서 능남. 전반을 능남 사십이 대 이십칠 해남 크게 앞선다. 해남 라커룸. 장훈아, 후반전 괜찮겠지? 후반전은 골밑을 사수할게요. 신준섭은 선수들 한 명 한 명을 찾아가 자신감을 올려준다. 후반전 해남 선수들의 눈빛이 바뀌고 능남을 압박한다. 전호장, 황태산을 몰아내자. 해낼게요. 삐 반칙. 능남 십삼 번. 황태산도 벌써 사 반칙째야. 전호장은 황태산의 멘탈을 집요하게 흔들었고 반칙을 만들어냈다. 유명호 감독은 깊은 고민에 빠졌다. 윤대협과 함께 팀 핵심인 황태산을 빼는 건 쉬운 결정이 아니었다. 결단을 내렸고 교체 지시를 하려 할 때 윤대협은 아니라는 사인을 준다. 윤대협 자신이 황태산 수비를 덜어줄 속셈. 하지만 윤대협이 생각하지 못한 게 있었으니 해남 선수들이 윤대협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다는 점. 전호장은 황태산을 과감하게 돌파했고 그 뒤를 윤대협이 막아선다. 그 순간 전호장은 더 이상 돌파하지 않고 황태산 쪽으로 몸을 튼다. 당황한 황태산이 무의식적으로 손을 뻗는다. 삐 반칙 능남 십삼 번. 오반칙 퇴장. 윤대협과 유명호 감독은 눈을 감는다.